영호남 지역민의 삼십 년 숙원이자 동서화합의 상징인 달빛철도 특별법이 마침내 국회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달빛철도는 이천이십이 년 광주대구가 달빛동맹 강화협약을 체결하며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지난해 팔월 헌정사상 가장 많은 이백육십일 명의 국회의원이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조항을 담은 달빛철도 특별법을 발의했으며 지난 이십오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기차를 타고 광주에서 대구까지, 동해에서 서해까지 달릴 생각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영호남인이 오랜 시간 기다려온 만큼 달빛철도 조기 건설을 위해 신발끈 고쳐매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삼십 년 완공 목표인 달빛철도는 총 연장 백구십팔 점 팔 킬로미터로 광주에서 출발해 전남북과 경남북을 거쳐 대구까지 여섯 개 시도와 열 개 시군구를 경유하게 됩니다. 달빛철도가 개통되면 광주에서 대구를 한 시간대로 이동할 수 있어 인적 물적 교류가 촉진되고 국토 균형 발전과 더불어 신남부 광역경제권 구축과 영호남 화합 및 상생 발전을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영호남이 한마음으로 이뤄낸 달빛철도가 동서화합의 물꼬를 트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